저 아까 그 말씀 듣다가 김상근 선생님이나 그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는 교회 얘기를 들으면 무슨 어디 정말 유토피아 같거든요.
예.
저는 그래서 아까 막 가슴을 뼈서 찾아서 그런데 그냥 어딘지 여쭤보려고요.
어. <clears throat>
<laughs>
예, 예. 가창, 가창동산.
네?
가창.
가창이요?
가창 그, 저 댐 있잖아요. 댐 올라가는 우측으로 회전하면 들어가는 왼쪽 편에 있어요.
네. 거기가 어딘지 모르셔서
옛날 학교. 옛날 중서고등학교, 중서고등학교.
안녕하세요.
가창 찐빵골목 끝나는 지점에
네.
음.
용계삼거리라고 있어. 오른쪽으로 가면 가창댐이 나오고 직진하면 이제 계속 넘어가는 거지, 청서로.
아, 예.
그러니까 가창댐 쪽으로 우회전하면
바로 입구 왼쪽.
아, 각, 아, 예, 각산인가 그쪽 아니에요?
각북이지.
각북?
각북 쪽으로.
아, 아, 예,
그 입구 바로 거기 왼쪽 편에.
가창댐 쪽 우회전하자마자 그 우회전하면 그러니까 왼쪽에 그 산 비탈에 학교 건물처럼 생긴 게 있어요.
예. 거기,
그 대한중석고등학교 기숙사지, 기숙사.
학교지 옛날에 중서고등학교 학교.
그 이제 입찰 나온 걸 우리가 이제 입찰 받은 거지. 아직 교회는 안 짓고.
거기 가창 동산이라고 써 있어요?
아니, 대구교회라고 써야지.
대구교회요? 병원, 병원.
신기하네. 유토피아처럼 들린다는 말이 참 신기해.
<clears throat> 우리가 내가 여기 포장해서 말하는 게 아니고 실제예요, 실제. <clears throat> 나도 교회 가면 자유함을 느끼는 게 왜냐하면 사람들이 나를 바깥에서 여러분 오늘 내가 이야기해서 모르지만 그냥 가면 원장으로 대하고 뭐 이렇게 대하지 아무도 나를 인간으로 대해준 사람이 없어요. 사람으로 대하지 않는다니까요. 다 내 가진 것으로 대해요. 근데 유일하게 나를 사람으로 봐주는 데는 우리 교회밖에 없어요. 그 얼마나 내가 자유해요. 그죠? 우리 교회 오면은 도둑놈도 있고 <clears throat> 사기꾼도 있고 판사도 있고 내처럼 의사도 있고 나처럼 운동하던 운동권 애들도 있고 뭐 이상한 종교에 빠졌던 사람들도 있고 불교 다니던 사람들, 별의별 사람들, 그야말로 인간장터예요. 이 인간장터에 삶의 기준이 다 다르고 살아왔던 환경이 다 다른데 어떻게 이 사람들이 하나로 살겠나? 여러분 생각에는 불가능하죠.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야, 네가 그러고 싶어 그랬겠냐? 어쩔 수 없어 안 그랬겠나? 하는 사람이 계신 거라. 근데 우리가 딱 그분에게서 뭔가 공급을 받고 살다 보니까 이제는 이제 사람이면 된다는 거예요. 옛날에는 사람이니까 안 되었어요. 근데 사람이면 무조건 된다. 불가능한 것은 없다. 그렇게 하니까 <clears throat> 바뀌어요.
저는 아까 저 경영이 어머님을 처음에 몰랐는데 아까 보니까 작년.
학생처 옮기기 전에 선생님이 비디오 카메라 하셨던 기억이 남, 아, 예, 예, 기억이 남거든요.
내 강의를 최초로 촬영한 앵커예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사 학년 때부터 아, 경영 학생 삼 학년, 삼 학년 때부터 그래서 지금까지 컸으니까 아, 선생님 말씀처럼 경영이 학생을 키운 것 같은데 경영이 학생이 보는 경-, 엄마는 어떤 사람인지.
실증, 실증 면접이다, 실증 면접. <laughs>
저는 근데 여기서 할 말이 되게 많은 게, 저는 여기서 지금 십 년을 엄마랑 같이 이렇게 다녔으니까 상도삼촌 만난 지도 지금 십 년 넘, 넘었나? 십이 년 정도 됐거든요. 처음에 이제 우리 엄마가 교회를 처음에 만나게 된 경로도 이렇게 상도 삼촌, 상근이 삼촌 말씀을 들어, 들어서 유토피아 이렇게 느낀다고 하시는 분 계셨잖아요. 그런 느낌을 받았대요, 우리 엄마가. 그리고는 저희는 그 교회라고 하면은 되게 좀 교회 뭐 기도하고 막 내 소원 들어주세요 막 이렇게 하는 그런 교회밖에 생각 안 해서 거부감이 되게 심했거든요. 저 원래 교회 기독교인도 아니었고, 그래서 이제 엄마가 갑자기 교회를 간다고 하니까 아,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왜 갑자기 안 하던 짓을 하고 막 그러더니 집에 와서 너무 좋다면서 막 이렇게 <laughs> 너무 좋다면서 막 그러는 거예요. 엄마가 완전 얼굴 빛이 그냥 확 바뀌어가지고는 저한테 하, 이렇게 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다 바뀌는 거예요. 그 교회를 만난 이렇게 계속 극단적으로 교회 얘기를 해서 좀 그런데 그게 진짜 시, 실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laughs> 교회를 만나고 이제 그 시간이 좀 걸렸던 것 같아요. 근데 우리도 되게 서로 트러블이 많았던 모녀지간이라서 막 되게 서로 막 싸우고 그랬는데 한 몇 년 좀 지나니까 엄마가 바뀌는 모습이 자꾸 보이니까 저도 이제 <laughs>
교회 다니는
저도 이제 막 숨통이 트이면서 내가 내 갈 길을 갈, 이제 내, 내 갈 길을 이제 내가 이제 자꾸 가게 되는 거예요. 내가 왜 공부를 해야 하는지도 알겠고, 공부도 나 스스로 하게 되고, 공부해도 재밌고, 이게 내가 왜 하는지 아니까 목적이 생기니까.
음, 음, 음.
아, 모르겠어요.
예, 예, 예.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우리 엄마가 되게 바뀐 사람이에요, 지금. 이게 엄마 완전 정말
예.
정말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나오는 그런 엄마였는데 많이 바뀐 거 보고 저도 참 신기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내가 가끔 강, 강의 때 이야기하잖아. 경영이 저 꿈의 앵커라고.
음.
얘기하지.
그랬어요.
더 젊어 보이시네요.
제가요.
젊었으면서도 더 젊어.
<clears throat> 우리 교회 대충 합니다.
우리 꿈꾸는 봄년님 한번 해봐.
네?
뭐 한마디 해보라고.
한마디요. 시작하면 잘 못하겠어요. 좋, 좋습니다. 좋은 얘기 들어서.
음.
마음이 움직이면 아무래도 마음이 가는 대로 또.
음.
성면이 오늘 강의 들어서 소감 한번 해봐. 한마디씩 빨리 하고 가야지, 집에.
음.
아, 저는 아까 이제 그 말씀 들으면서 아, 이제 우리는 한 번도 누군가를 배불리 먹여본 적이 있는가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 말씀을 들으면서 아, 나는 어, 이제 이 세계를, 이 교회를 만나기 전에 한 번도 내가 배불리 먹어본 적이 있는가. 육신적으로 뭐 먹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그 이제 그걸 내가 진짜 배불리 먹어본 적이 없는 사람으로 이렇게 오빠 말씀대로 하면 병색이 있는 사람으로 제가 발견이 됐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 이제 상도 오빠 만나가지고 처음으로 내가 먹을 것을 정말 배불리 먹어본 <laughs> 그런 사람으로 제가 이제 발견이 되고 참 감사했거든요. 예, 오빠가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를 오늘 여러분들을 다른 곳으로 제가 이끌어간, 이끌어간다고 오빠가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렇게 이제 제가 배불리 먹고 먹어보니까 이상하게 그게 저를 진짜 새로운 세판으로 제가 이끌어간 계기가 되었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에게 아무 문제가 없고 단지 내게 좋은 것을 뿌릴 농부가 없어서 내 인생에 무슨 문제가 있었던 것이다 하고 말하는 그, 그 사람들을 만나서 내가 그 사람들하고 같이 살게 된 게 너무 감사하고 이상하게 내, 내가 행복해지면 내가 자식에게 무엇을 뿌리주려고 하, 해서 그 자식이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고 내 행복을 그대로 유전받아서 자식이 행복해진다 한 말이 제게 너무 경험이 되거든요. <laughs> 그래서 저도 그냥 아무 이상하게 말씀을 만났는데 자식이 안 보이더라고요, 눈에. <laughs> 전 자식 진짜 안 보였거든요. 그러니까 아이고 내만 먹고 살자 이 생각하면서 제가 진짜 그 말씀 듣고 사는 것만 이렇게 살았는데 이상하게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이었던 것 같아요. 가장 좋은 대책이었고 그것이 아이도 살고 나도 사는 유일한 길이었다 이렇게 지금, 지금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이제 오빠 그 마지막에 여기, 여기 누구가 이렇게 유토피아하고 얘기를 하는데 그 사람이 사람으로 유일하게 살 수 있는 곳. 내가 저도 이제 제가 가진 것이 너무 없어서 이십 세 때, 이십 대 때 내가 빨리 서른이 되면 내 인생이 뭔가 달라져서 안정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서른 되면 뭔가 결정이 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서른 되니까 결정은 분명히 나 있어요. 아내가 되어 있기도 하고 자식에 대해서 부모이기도 하고 안정되어지기도 했는데 이상하게 늘 안, 실질적인 안정이나 행복이 안 찾아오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 다른 것을 만나서 제가 진짜 배불리 먹고 그 배불리 먹은 것을 내가 내 삶 자체에서 표현이 자연적으로 되고 그러면서 이상하게 우리 가정이 교회가 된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뭐 물리적인 교회가 다른 곳이 있겠지만 그것이 아니고 우리 가정이 교회가 되어가지고 그 세 명이 살고 있는데 세 명이 다 각자 각자 떨어져 있는 사람들이 이상하게 하나가 되는 걸 경험하거든요.
음.
이거, 이게 가장 행복한 것 같은 거예요. 이것 말고 우리가 진짜 함께 사는 것, 이것 말고 다른 것이 없다고 제가 확실하게 말할 수밖에 없도록 이렇게 저 자신을 이끌어갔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그 제가 내 병색을 알아서 알게 돼서 진짜 나, 나는 병색이 있는 사람인 줄 몰랐는데 나하고 다른 사람을 보니까 내가 진짜 병색이 있는 사람으로 이렇게 제가 발견이 되고, 내가 그 사람들하고 살아서 제가 치유받지 않으면 안 되는 사람으로 이렇게 발견된 것이 너무 감사하거든요.
음.
그래서 오늘도 말씀 들으면서 너무 좋았습니다.